제가 그거 녹화를 좀 했었는데 녹화 날라갔어요. 그래서 영문 버전을 해서 보여줄 거 있으니까 그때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국 서버에서는 없어서 제가 영문 버전을 했는데 패치하는 게 지금 10분이나 20분 정도 이상 걸려가지고 또 늦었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게 정화자 대회가 한국 서버에서는 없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
사령관님? 헛개비는 아니시죠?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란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원래 예전에 방송했을 때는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으로 올리지 못했어요.
<laughs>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보고 보여주는 치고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자막은 영어인데 그냥 한국어로 조금 듣기 편해서 그냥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음성은 한국어로 하면 여러분들도 듣기 좋잖아요. 일단은 여기는 북미 서버이기 때문에 제가 북미 사람들은 실력을 아직 모르니까 그런 것도 아니고, 원래 북미 사람들은 전수를 많이 뽑아요. 그래서 한국 서버랑 다르게 진짜 고티어 유닛들을 진짜 잘 뽑기 때문에 이게 북미 사람들은 한국 사람이랑 다르게 민폐를 많이 끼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흔히 사람들은 북미 쪽에서 레벨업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조금 북미 사람들은 조금 특성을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북미 쪽에서 좀 활동하신다면 실력 북미 쪽에 약간 협동을 그냥 포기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봐요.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은 지금 신세계를 좀 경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원래 이거 북미 서버는 이 연구를 하면 저렇게 홀로그램으로 뜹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보고 싶은 거는 이 홀로그램이 한국 서버에서 나오면 좋겠다 싶었는데 아직 블리자드 코리아는 이런 거를 적용을 못했어요. 일단 민폐 그 자체들.
그리고 나오면 이렇게 쇼복 나옵니다. 그거는 똑같아요. 자, 어디 볼까요? 아, 거신이나 그런 거 나오는 거 보니까 아, 뭘 써야 하지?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러다가 아, 탈란다를 죽을 것 같은데 칼달리스 그냥 죽어도 상관없어요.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아, 죄송합니다.
뭐 다시 부활하면 되니까.
히페리온이 오늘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어디 봅시다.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일반 테란이네요. <laughs> 일반 레이너네. 난 반란군 특공대 그거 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북미 서버가 조금 퀄리티는 좋아요. 한국 서버는 조금 퀄리티가 좀 안 좋은 편이 좀 많긴 한데요.
제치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그냥 한국 서버에서 그냥 즐겁게 하시기 바랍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저는 이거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탈리스는 이렇게 뜹니다. 탈리스는 이렇게 뜨고 탈리스 소환하면 어떻게 되느냐 한번 볼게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이 북미 서버는 이런 기능이 있다 이렇게 약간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 겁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차라리 이럴 거면 북미 서버나 한국 서버도 통합을 시켜주지. 뭐 어떤 조합일까요? 우리 동맹은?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아, 역시 어썸하네요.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저분 조금 실력이 있어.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으니까요.
bionic을 하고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근데 거진에게 쏠릴 텐데. 몰라. <laughs> 그냥 하는 거지 뭐. 완료하면 이렇게 뜹니다. 봤죠? 그리고 탈리스를 소환을 하면 이거 뜰 거예요. 오케이, 확인. 그런 탈리스는 필요 없으니까 버리죠.
뭐요?
이렇게 표본은 나왔으니까 그 표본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당신 인간이야? 인간이 어떻게 뻔뻔할 수가 있어?
그러면 다음 고tier는 뭘 쓸까라고 생각해봤는데 불멸자고 거신이잖아요. 그래서 탈다리를 쓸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냥 쓰는 거를 추천드려요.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탈다리를 뭐냐 그 CC가 좋은 그 중력 포탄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쓰면 그 거신이나 불멸자가 조금 뒤늦게 행동할 수 있으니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적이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아, 잠깐, 역장이 있네? 거신 뽑시다. 거신이 없네. <laughs> 이거는 그냥 거신 뽑아야 돼 진짜. 저거 진짜 역장 양심이 없어. 나 거신 뽑아서 저 녀석들을 그냥 싹을 잘라야 돼 그냥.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니네 그 꼼짝마겠어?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니놈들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봐봐, 저 역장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 아, 정찰기까지 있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몰라. 나 이거 거신 좋냐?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아, 내가 봤을 때 거신도 존망 될 것 같은데. <laughs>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아이 참에 그냥 쓸어버릴까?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가능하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후회하게 해주지. 돈 좀 벌자.
로봇이 왔다네!
탁, 탁.
로봇이 왔다네!
오케이, 저거는
빠빠라빠빠뿌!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끝났네. 저거는 그냥 피닉스 보내자.
<laughs> 없다고요?
별빛이 내린다. 그렇지.
예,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자, 별빛 잘 내렸고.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그 별빛을 파타파타 튀기면 됩니다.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짜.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지진 활동이 금지됐습니다.
아하, 저 진짜 하룻강아지가 진짜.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아, 마사지를 하고 있네요.
<laughs> 간헐천!
저 녀석을 그냥 동맹이 응징하고 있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Thank you, sir.
하여간 하룻강아지가 지금 레이저 빔을 날리고 있어. 아, 거신이 그냥 저거 공허 폭격기를 조금 없애려면 하는 정도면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 정화포가 은근 나쁘진 않거든요. 이참에 정화포 쓰자. 아, 맞다. 나 연구하고 있나? 봐봐. 이렇게 연구하고 있죠? 전쟁 인도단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러면 탈달인 차례. 탈달인도 이렇게 나와요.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나 이런 거 진짜 보기 좋다니까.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그냥 이참에 나머지도 보여드릴게요. 나머지 인공지능 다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이참에 어벤져스 만들까? <laughs> 완료되었고, 공업하고, 눈동자를 드러내시오. 나중에 저 <laughs> 거신은 좀 아니고, 저 칼달리스가 난리 뛰는 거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미네랄이 없어요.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돈이 없는 상황으로는 돌진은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자, 보호장을 해서 아군을 보호하고요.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대략 알겠습니다. 한 끔찍해.
지시를 내려라. 아, 칼달리스가 진짜 난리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잠깐만. 후퇴. 와, 미친 저게 칼달리스지. 저게 칼달리스지. 그렇지. 쳐, 쳐, 쳐. 오, 쳐, 쳐, 쳐. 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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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오케이. 이게 칼달리스지. 아싸! 잘 보여줬어. 너 이제 안 빠져도 되겠다. 그냥 놀다 와라. 아, 잠깐만. 너희 이 녀석들 때문에 죽은 거니?
적 공격에 합류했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미안하다. 야, 정화포 안 줘? 어, 잠깐만. 정화포가 없네요. 미안합니다. 정화포를 안 했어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Don't even worry about it.
이게 모두 지금 홀로그램이고요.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놈들이 기가 막히게 막거든요.
기분 나빠.
정화포가 됐네요. 근데 길이 아직은 괜찮아요. 아, 거진이 얼마 없구나. 그러니까 이거지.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이런 생각을 했겠지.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지금도 하고 있네요. 아, 이거 게이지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 아깝게 됐네요. 그 다음에 클로라이온 이렇게 뜹니다. 홀로그램은 이렇게 잘만 뜨면 예쁜데 한국 서버는 이런 게 없죠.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나 진짜 그게 진짜 안타까워요.
유체용 전지도 안 달아뒀는데 말이죠.
오케이. 이렇게 잘 버틴다. 오, 감사합니다. 의사 양반 주네. 아, 수정탑이 없대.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오케이. 정화포가 은근 빨라요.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정말 적들 좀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오, 잠깐만. 저거 보호장 받아요. 그래서 괜찮아. 저거 보호장 받아요.
잠깐만, 거진! 거진. 잠깐만, 거진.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형제들 포식하며 기운을 이어보고 있지요.
이참에 그냥 뽑을까? 모두 하나 뽑겠습니다. 5개 정도면 충분하겠죠? 여기 대포한다. 이것 좀 하세요. 그렇지, 칼달리스가 내 검을 준비하고 있다. 깔끔하네. <laughs> 모두 해라. 어? 아, 가라고? 알겠어, 갈게. 이참에 쓸어버리자. 동맹 쪽도 이것저기네요. 당장에 맞춰야겠죠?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대결은 제가 이길 것 같네요, 벨스님.
이번 여정은 제가 이기겠지요, 벨스님. 잠깐만. 얘가 죽으면 내가 모두를 뽑을 수 있어. 왜냐면 제가 모두를 뽑는 이유는 그 더러운 정찰기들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정찰기가 계속 제 전쟁 인도자를 때리고 있어요. 칼달리스가 한몫했네, 진짜. 그렇죠. 저거 내가 부쉈는데 또 건설했을 거 아니야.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맞네. 건설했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건설했네. 저거 봐봐.
<laughs> 해놨네, 이 박수.
수정탑
오, 이 자세를 보십시오.
저 겁니다.
아, 참 <laughs> 이제 정말 너무 사령관님.
이야, 좋네요. 이거 괜찮고. <laughs>
<laughs>
아이고, 정지장 걸리셨어요. <laughs> 아이고, 안타까워라. 지금 내가 필요한 거 뭐냐?
이 간헐천들이
모두 지금 4개밖에 없네.
마지막으로 남은
지금 모두를 한번 볼게요.
이런 결국
모두를 좀 뽑아야겠는데. 일단은 모두를 더 뽑. 이거 불쌍한데 그냥 놔두면 안 되냐고. 모두 더 뽑아야 돼. 모두 뽑는 거 그것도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오더가 더, 아, 맞다. 계속 버프를 받을 수 있지? 아니네. 그거는 전술 네트워크는 두 번째 위신 내야 하나. 지금 꽉 찼네요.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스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벨스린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을 것 같은데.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아, 잠깐만. 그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더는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오우. 한바탕 놀아볼까? 아, 잠깐만. 아, 그래. 우리 칼달리스 한번 달리는 거 봐야지. 아, 끝났다. 효과 끝났다. 돌아가자. 신속하게. 여기 온다에 한 표를 건다. 맞네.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바로 이 녀석들!
또 이 녀석들.
앞에 나가시면서 전화 한 통 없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오, 잠깐만. 끝났나? 확인합니다. 달려, 달려. 얘네들이 날뛰면 나도 날뛴다. 적들이 진격한다. 칼달리스 검을 준비해라. 아, 까비. 칼달리스. 또 달려간다. 우리 칼달리스. 그래. 다 뛰어. 오케이. 완료. 완벽하군.
신관
자, 그러면 칼달리스를 많이 뽑듯 이래는 거신설이지. 거신 이속을 한번 보자. 거신 힘.
우리는 전쟁 병기로 설계되었다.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무슨?